무술만 잘하는 줄 알고 태권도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노래까지 잘해서 전국을 강타했죠. 와, 여기 나태주 팬클럽 분들, 야, 3,000명 오셨네. <laughs> 네, 오늘 이 용궁사를 정말 액션과 음악, 노래로 가득 채울 오늘 마지막 게스트. 네, 여러분, 우리 이 가수는 여러분의 정말 힘찬 박수와 환호가 있어야 에너지가 충전된답니다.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네!
국민 태권 가수 나태주를 소개합니다. 환호와 박수!
안녕하세요, 나태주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수! 손 한번 흔들어주시고 날개들도 반가워요. 부자 부자 부자가 왔어요. 한 번뿐인 인생길에 놀다 갑시다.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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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흥부자. 스트레스 쌓이면 병이 난대요. 찾는 것도 한두 번이지. 친구 만나 술도 한잔, 님과 함께 여행 가고 즐겁게 살아갑시다. 부자 부자 나태주가 왔어요. 근심 걱정 모두 모두 날려버려요. 부자 부자 누가 왔어요? 나태주가 왔어요. 한 번뿐인 인생길에 놀다 갑시다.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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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흥부자. 자, 다 같이 박수! 자, 이쪽에도 손 한번 흔들어주시고, 자, 뒤쪽에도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아우! 자, 2절 갑니다. 스트레스 쌓이면 병이 난대요. 찾는 것도 한두 번이지.
친구 만나 술도 한잔 님과 함께 여행하고 즐겁게 살아갑시다. 자, 부처님 한번 모셔볼까요? 부자 부자 누가 왔어요? 부처님이 왔어요. 근심 걱정 모두 모두 날려버려요. 부자 부자 나태주가 왔어요. 한 번뿐인 인생 그래 놀다 갑시다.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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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흥부자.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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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흥부자.
나태주! 나태주! 나태주!
아유, 스님 갑자기 무대 예, 감사합니다. 스님. 아, 이걸 또, 예.
아, 사실 네, 우리 용궁사 주지스님 정모스님께서는 늘 초대 가수에게 이렇게 멋진 선물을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야, 이거 뭐, 야, 평소에 제가 평소에 차고 다녀도 멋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멋있다.
일단은, 스님 때문에 인사를 못했어. 인사 타이밍이 늦었는데 인사 안 받으실 거예요? 인사 받아야죠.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활력남 트롯계의 재간둥이, 애교둥이, 멋쟁이 다 수식어가 어울리는 그런 가수, 여러분의 활력남 태권트롯맨 나태주, 밀양 용궁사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나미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모두 모두 복 받으소서. 예, <laughs> 또 이렇게 절 앞에서 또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하는데 오늘도 부처님 오시는 날이잖아요. 그리고 또 거기에 또 어린이날이잖아요. 이렇게 행복한 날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앞전에 또 제가 나오기 전에 저는 개인적으로 어렸을 때 저의 롤모델이었던 이상인 선배님께서 야, 쌍절곤도 해주시고 또 진짜 저 어렸을 때는 이상인이 그냥 대한민국에서 무술론 최고였었습니다.
맞아요.
여러분 다 아시죠? 예. 뭐 출발 드림팀 드라마부터 시작해서 뭐 안 하신 게 없잖아요. 얼마나 또 이 자리에서 또 이렇게 야, 부처님도 뵙고 또 이상인 선배님도 뵙고 또 여기 계신 여러분들 뵙고 부처님께 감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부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밀양에서 가장 예쁘신 분들 다 모아주셔가지고 나태주가 기분이 좋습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신나요, 신나요. 나태주 많이 기다리셨어요?
네!
앞전에 보니까 저 위에서 기다리고 계셨는데 막 잘 노시더라고. 그동안 무슨 일이 있으셨는지. <laughs> 예? 오늘만큼은 진짜 그래도 우리가 축복받은 휴일, 부처님도 오시고 어린이날 기념으로 그냥 신나게 놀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네!
이걸 즐겨야 됩니까? 안 즐겨야 됩니까?
즐겨야죠!
즐기려면 나태주하고 함께 즐겨야 됩니다. 자, 다 같이 오른손 한번 쫙 펴보세요. 쫙 펴보시고 제가 뭐 하나 문제 하나 낼게요. 검지하고 새끼손가락 놔두고 싹 다 잡아주세요. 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 나왔고요. 이거 아닙니다. 검지하고 새끼만 놔두고 딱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본인의 머리 옆에다가 딱 붙여봐주세요. 그러면 용뿔이 됩니다. 왜냐면 다음 노래가 나태주의 용됐구나라는 곡이에요. 나태주가 밀양 와서 뭐 됐구나?
용됐구나!
여러분이 나태주 만나서 뭐 됐구나?
용됐구나!
부처님 아래 우리 모두 올해 뭐 됐구나?
용됐구나!
그런 의미입니다. 알겠죠? 노래 끝날 때까지 계속 하늘로 찔러보는 거야. 네 번만 찔러볼까요? 준비 시작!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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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부처님이 좋아하실 거예요. 예, 부처님 이렇게 누워 계시는데 옆구리를 자꾸 찔러주세요. 하늘로. 자, 두 번째 나태주의 용됐구나 올려드리면서 함성과 박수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함성과 박수 주세요! 음악 주세요! 자, 용뿔 장착하고 하늘로 질러!
날아올라 나태주, 힘내줄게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갑니다. 용됐구나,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랑 됐구나, 사랑 됐구나, 당신 만나 뭐 됐다고요? 용됐구나. 인물이 상품이 모두 떠나고 뱀처럼 살았습니다.
어쩌다가
운 좋게 당신 만나 사랑에 빠져 간만에 살맛나네요. 못생기고 못나고 뻥차고 살아 이악물고 살았더니 봄날은 오더라. 나 하나만 바라보고 사랑해준 당신이에
나태주!
앞만 보고 달려왔다 봄나게 살라고. 다시 한번 찔러요. 오용됐구나, 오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다 같이 못했어요. 나이스.
날아올라 나태주 사랑해요 나태주 태주 날개 영원히.
이리저리 핑계대고 뻥 차고 떠난 사람, 너 때문에 술 마시다 첫사랑 만났다. 부비부비 하나만 사랑해준 우리 밀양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나 달려간다. 신나게 살 거야. 오용됐구나, 오용구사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사람 됐구나, 오 사람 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당신 만나 용됐구나.
용됐구나 나태주, 용됐구나 나태주.
아, 힘들어. 앵간히 잘 노셔야지. 계속 찌르시네. 용됐구나 중독성 있죠?
네.
요새 전국적으로 용됐구나 열풍이에요. 우리 팬들은요, 지하철 때는 버스 타러 갈 때 여러분 다 용 찌르면서 기분 안 좋을 때, 여러분들 집에 혼자 있을 때 있잖아요. 기분 안 좋을 때 그냥 대충 하늘 보고 이렇게 찔러보세요. 예, 남들이 좀 이상하게 생각할 거예요. <laughs> 그래도 나태주가 오늘 이렇게 서울에서 왔는데, 부처님 오신 날 우리 또 밀양 용궁사에 가면 많은 분들이 또 계실 텐데, 어떤 분들이 계실까 고민도 많이 하고 또 어떤 노래로 좀 인사를 드릴까 많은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게 부처님도 그걸 원하실 테고 또 여기 계신 분들도 그걸 보시는 거를 또 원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용됐구나 두 번째 노래를 올려드렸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부처님한테 여러분들 소원 다 좀 이렇게 써서 올리셨어요?
네.
예, 저도 뭐 제가 직접 써 올리진 못했는데 부모님이 또 올려주시고 또 아는 지인분이 또 이렇게 막 올려주시면서 다들 보니까 건강, 금전, 행복 다 똑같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희한하게 다 우리가 유전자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 다른데 이 다 다른 사람들이 마음속에서 간절한 바램은 다 똑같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쁘신 분들, 멋쟁이신 분들도 여기에 우리가 함께 다 같이 모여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에 또 대표적으로 가수 대표로 나태주가 여러분께 또 감사의 인사 다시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 또 스님께서 이거 주셔가지고 제가 점프력이 조금 더 향상이 된 것 같아요. 뭔가 기운을 받아가지고, 예, 오늘은 붕붕 쭉 잘 나르는 것 같은데 맞죠?
네.
나태주 몸 무지하게 가볍죠? 근데 생각보다 나이는 많아요.
아, 아닌데.
나이가 몇 살처럼 보이세요, 나태주?
28.
우리 팬들은 해가 넘어가면 넘어가서 하도 계속 내려가. 이러다가 15살 나오겠어. 나태주 몇 살처럼 보이세요?
28.
20살?
28.
20살? 오, 그리고 다들 20살로 봐주시는데 전 30대입니다. 30대가 넘었어요. 예, 30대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께 자신 있게 이렇게 발차기하고 막 돌면서 할 수 있는 이유가 여러분 관심과 사랑을 주시기 때문에 평소에 관리를 좀 많이 한답니다. 예. 그래서 나태주가 물론 지금보다 훨씬 더 나중에 늙겠지만 늙더라도 지금 모습 변함없이 여러분께 앞에서 공연 많이 할 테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 사랑 많이 해주실 거죠?
안 늙을 것 같아. 네.
알겠죠?
네.
예, 그러면 부처님이 오늘 그래 니들 이루는 거 소원 내가 다 이뤄줄게 라고 하실 거예요. 예, 믿습니다. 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진짜 최고입니다. 당신분들이 최고고요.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시민분들이 정말 최고라는 의미로 세 번째 최고다 당신 올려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시고 박수로 함성 주세요. 자, 머리 위로 박수! 호! 자, 아는 노래니까 다 같이 함께 한번 무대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자, 전부 다 같이 당신 최고랍니다. 남자는 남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당신이 없으면, 당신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답니다. 좋아한다고 물어보지 마세요. 쑥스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사랑하면 그만이지. 자, 이렇게 갑니다. 첫 번째도 당신, 두 번째도 당신, 아, 나에게는 밀양뿐이랍니다. 당신이 최고랍니다. 여자는요 너무나도 바보랍니다. 사랑한다고 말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모른답니다. 좋아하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부끄러워 말 못합니다. 잘나고 못나고 있고 없고 중요하지 않아요. 첫 번째도 밀양, 두 번째도 밀양, 아, 나에게는 밀양 갑니다. 밀양이 최고랍니다. 다 같이 밀양 갑시다. 시작! 밀양이 최고랍니다.
나태주가 최고야! 멋있다! 태주! 나태주!
여러분, 이제 오늘 준비한 노래는 여기서 끝입니다. 이제 갈 시간이에요. 이제 가야 돼요. 이제 앵콜 없어요. 오늘 왜냐면 앵콜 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기서. 왜냐면 있잖아요.
아닌데.
잠깐 부처님께 말씀드릴게요. 부처님, 저 좀 도와주세요.
하라 그랬어요.
부처님 혹시 어디 계신가요? 저 좀 도와주세요. 왜냐면요, 이게 같이 신나자고 노는 건데 왜 자꾸 이렇게 저만 이렇게 힘든 걸까요? 부처님, 여기 계신 분들 좀 혼 좀 내주세요. <laughs> 여러분, 재밌죠?
네.
신나시죠? 네. 정말로 너무나 너무나 즐겁고, 제가 서울에서 멀리 왔지만 진짜 여러분들이랑 잠깐 동안 이렇게 노래 부르고 담소 나누고 농담하고 이런 시간이 가수들한테는 얼마나 큰 힐링이 되는 줄 아세요? 이 기운 때문에 일주일을 살고요, 여러분 때문에 한 달을 살고요, 국민 여러분들, 대중분들 여러분 때문에 1년의 계획을 세워놓고 삽니다. 네. 그러니 이런 무대가 가수들한테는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고, 예, 중요한 그런 자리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진짜로 또 나태주가 뭐라고, 예? 밀양 용궁사까지 이 특별한 날 불러주신 여러분께 정말로 대단히 감사하다고 다시 한 번 더 제가, 예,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한 일주일은 더 살 수 있겠어요. 네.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항상 어딜 가면은 지역마다 다 성격이 달라요. 어디 가면 신나는 노래를 해도 조용히 박수만 치시고 예쁘게 웃어주시는 분 반면에 오늘도 밀양 용궁사 여러분들은 같이 노래도 따라 불러주시고 박수도 쳐주시고 그런 모습이 참 예쁩니다. 그러면 또 사람은 또 눈으로서 기억이 오래오래 간다고 하잖아요. 또 여러분들 뵈니까 나태주가 또 이 아름다운 추억과 이 아름다운 경험이 또 앞으로 잔상이 많이 오래 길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네.
나태주 실제로 보니까 솔직히 어떠세요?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네. 멋있어요.
그러니까 좀 놀랄 만큼 잘생겼어요.
네. 하늘만큼 땅만큼.
예뻐요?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아, 잘생겼어요. 그치, 남자니까 예쁘면 안 되지. 그러면 잘생겼어요? 귀여워요?
귀여워요.
남자가 귀여우면 반칙이라 그러던데. 남자가 귀여우면 반칙이라 그러던데. 그래도 귀엽고 뭐 잘생기고 다 했죠? 누가 그러더라고요. 가수, 야, 노래만 잘해서는 안 된다. 말도 잘해야 되고, 여러분들, 너는 태권도도 잘하니까 말도 잘해야 되고, 여러분들 많이 많이 웃겨줘야 되고, 사랑을 많이 많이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멋있어요.
예. 근데 지금 다 똑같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입에서 잘생겼어요라는 말이 통일이 안 되는 게, <laughs> 아, 잘하고 있구나. <laughs> 이것저것 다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에 너무나 또 기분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이 또 사랑과 또 찬사를 많이 주셔가지고 부처님 아래 또 마지막 앵콜곡도 올려드려야겠죠. 네, 오늘 기준으로 내일까지도 대체공휴일 연휴잖아요. 여러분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또 소원 비신 거 부처님께서 다 들어주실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올 한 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나태주도 여러분께 응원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다음에도 밀양에서 만나면은 길거리 지나가다 만나면 커피 한 잔 사주시고요.
네,
사진 한 컷 찍어드릴 테니까. 이렇게 인연이 시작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 감사한 마음에 마지막 앵콜곡 메들리 두 곡 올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가수 나태주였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자, 나무꾼 먼저 갑니다. 나무꾼 갑니다. 함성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면 100번 찍을 수 있어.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다 같이 나는야 나는야 귀하게 사랑해 나무꾼 버리고 갑시다. 버리고 뿌리고 그냥 뿌리고 여러분 뿌리고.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엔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엔 마주보고 가고 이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누구뿐이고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우리 어머니들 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그냥 용궁사뿐이다. 손 앞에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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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뿐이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지금 기차 시간이 없어서 오랜 시간 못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정무스님하고 신도회 여러분들 사진 촬영 한 장만 하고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기차 시간 절대 안 놓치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아유. 네, 원조 무술인과 현재 우리나라 최고의 액션 싱어. 아, 나태주입니다. 자, 다치지 않게 올라오셔서 우리 정무스님과, 네, 밀양은 밀양역까지 여기서 5분 만에 갑니다. 네, 기차 안 놓치도록 충분히 해드릴 수 있으니까. 자, 양옆으로. 자, 스님 요렇게만 찍고, 네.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한 더요. 하나, 둘. 한 번 더 찍습니다. 하나, 둘. 여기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예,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예, 사랑해. 하나, 둘, 셋.
네, 마지막까지 사진까지 찍으신 우리 나태주님께 뜨거운